미국 소득세금 보고 시에 dependent 부양가족 청구하고 삼천 불 절약하는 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가이드 줄리입니다. 오늘은 부자 tax 프로젝트 네 번째 시간으로 dependent, 즉 부양가족에 대해 알아봅니다. 세금 보고할 때 부양가족이 있다면 절세를 많이 할 수 있는데요. 부양가족이 있다면 어떠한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부양가족을 청구할 때 사천 불을 어떻게 절세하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양가족을 청구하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다섯 가지나 있는데요. 그 다섯 가지 세금 혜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양가족이 있다면 유리한 세금 보고 신고 자격 filing status로 세금 보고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양가족이 있는 경우 세금 신고 자격 Head of Household Filing Status의 자격으로 세금을 신고할 수 있는데요. 이 자격으로 소득을 신고하면 싱글로 신고할 때보다 유리한 세율과 높은 표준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Head of Household Filing Status는 배우자 없이 혼자서 부양 가족을 부양하고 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세금 신고 자격입니다. 십 퍼센트 세율 구간을 보시면 싱글의 경우에는 소득이 만 천육백 불까지, 그리고 Head of Household의 경우에는 만 육천오백오십 불까지 이 소득의 십 퍼센트의 소득만 내면 됩니다. 물론 Head of Household가 아니라 부부가 공동으로 세금을 신고하는 filing jointly의 신고 자격이 가장 세금 혜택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부부라면 이 filing jointly를 사용하여 세금을 신고하면 가장 좋고요. 그러나 어쩔 수 없이 혼자 가족을 부양하고 있다면 싱글보다는 Head of Household로 세금을 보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표준 공제 금액도 Head of Household가 이만 천구백 불로 싱글 만 사천육백 불보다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부양가족이 있다면 세율이 낮고 높은 표준 공제 금액을 받을 수 있는 Head of Household의 filing status로 세금을 보고할 수 있어서 유리합니다. 참고로 제가 이전의 영상에서 이 filing status를 이용하여 사천 불에 세금을 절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영상 아래 더보기 칸에 그 영상 링크를 적어 놓을 테니 필요하시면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세금 신고할 때 부양가족을 청구할 때 받을 수 있는 세금 혜택 두 번째는 바로 Dependent Care Assistance 프로그램입니다. 한국말로는 부양가족 돌봄 지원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만약 이 프로그램을 직장에서 제공하고 있다면 아이의 daycare 비용을 월급 받기 전에 월급에서 미리 차감하여 그 금액만큼 소득이 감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달 월급이 오천 불인데 아이 daycare 비용이 오백 불이라면 이 오백 불을 월급 받기 전에 미리 떼어 신고 소득 금액은 오천 불이 아니라 사천오백 불이 됩니다. 그러니 세금은 사천오백 불에 대한 금액만 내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프로그램은 부모님을 봉양하고 있는 경우에도 아이의 daycare 비용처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양가족에 대한 세 번째 혜택은 Education Credit and Deduction입니다. 아이가 대학교에 다니는 경우 이 혜택으로 교육비 세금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비 청구 프로그램 이름은 American Opportunity Tax Credit 또는 Lifetime Learning Credit입니다. American Opportunity Tax Credit은 대학 등록금을 공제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 자격이 된다면 일 년에 이천오백 불의 세금을 낮출 수 있고 또한 최대로 천 불의 세금을 refund 받을 수 있습니다. Lifetime Learning Credit은 대학 등록금 이외의 직업학교 등록금이나 그 외 다른 프로그램의 수업료나 기타 교육 관련 비용을 청구하여 세금 공제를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최대 공제 한도 비용은 이천 불인데요. 등록금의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 예를 들어 만 불의 등록금이 들었다면 그의 이십 퍼센트인 이천 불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부양 가족을 청구할 때 받을 수 있는 네 번째 혜택은 Medical Expenses Deduction, 의료비 공제입니다. 아이들이나 또는 다른 부양가족에 대한 의료비가 많이 들었다면 그 비용을 청구하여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Medical Expenses에 해당되는 항목으로는 진료비, 입원비, 의료기기, 처방전, 보험료, 의료시설로의 왕래 교통비와 의료시설을 이용하기 위해 사용해야 했던 호텔비도 포함이 됩니다. 그러나 성형수술비나 의료 처방전이 없는 약값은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명심하셔야 하는 것은 의료비 금액이 모두 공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Adjusted Gross Income 금액의 칠 점 오 퍼센트 이상 의료비가 지출된 경우에 그 칠 점 오 퍼센트 이상의 금액부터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Adjusted Gross Income이 육만 불이고 총 의료비 지출을 팔천 불이라 할 때 육만 불의 칠 점 오 퍼센트는 사천오백 불이니 총 의료비 팔천 불에서 사천오백 불을 제외한 삼천오백 불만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의료비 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Standard Deduction을 사용할 수 없고 꼭 공제 항목을 itemized, 즉 항목별로 청구해야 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금 보고 시에 부양가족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 다섯 번째는 바로 Child Tax Credit과 Additional Child Tax Credit입니다. 키우고 있는 아이가 십칠 세 미만이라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한 아이당 이천 불의 크레딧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열일곱 살 미만의 아이는 이천 불의 세금을 낮출 수 있고 또한 자격이 된다면 한 아이당 천사백 불의 세금을 refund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부양가족이 있다면 받을 수 있는 혜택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부양가족 청구를 통해 실제로 얼마의 세금을 절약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금을 계산하기 위해 터보 세금 계산기를 사용하겠습니다. 먼저 예를 들기 위해 배우자 없이 한 사람이 혼자 아이들을 돌본다고 가정하고 연간 총소득이 육만 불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원천 징수금으로 이미 낸 소득세는 삼천 불이라고 하겠습니다. 먼저 계산기에 세금 보고 신고 자격을 입력해야 하는데요. 부양가족이 없는 경우에는 싱글로 세금 보고를 해야 하는데 부양가족이 있으니 Head of Household의 자격으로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싱글일 경우에는 육만 불의 소득이 있는 경우 오천사백육십일 불의 세금을 내야 하고 Head of Household의 자격으로 세금 신고를 할 경우에는 사천삼백구십 불의 세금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양가족이 있다면 세금을 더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미 낸 원천징수 소득금액 삼천 불을 입력합니다. 자, 그러니 내야 할 세금이 천삼백구십 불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아이 두 명을 부양하고 있는데 한 명은 다섯 살, 한 명은 열아홉 살인 대학생이라고 가정한다면 십칠 세 미만 아이 한 명을 청구하니 세금이 육백십 불로 나오는데 이 세금은 내야 할 세금이 아니라 환급받을 세금입니다. 그러니 기존에 내야 할 세금 천삼백구십 불은 없어지고 오히려 환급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 여기서 십칠 세 미만의 아이 한 명을 청구하면 천삼백구십 불 플러스 육백십 불의 세금, 즉 이천 불의 세금의 혜택이 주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대학생인 아이 한 명을 청구해 보겠습니다. 세금이 천백십 불로 바뀝니다. 그러니 오백 불의 세금을 더 환급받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섯 살인 아이를 부모가 일하는 동안 차일드 케어에 맡겨서 그 금액이 일 년에 오천 불이라면 환급금이 천칠백십 불로 바뀝니다. 그러니 육백 불의 세금을 더 환급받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대학생 아이의 등록금을 오천 불 지출하였다면 환급금이 사천이백십 불로 바뀌어 이천오백 불의 세금을 환급받게 됩니다. 그러니 등록금 오천 불 중 이천오백 불을 돌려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처음에 부양가족을 청구하지 않았을 때는 천삼백구십 불의 세금을 내야 했는데 부양가족을 청구하니 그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됨은 물론 오히려 사천이백십 불의 세금을 돌려받습니다. 자, 이렇게 혜택이 많은 부양가족이 있다는 것은 세금 보고 시에 정말 유리합니다. 그런데 아무나 부양가족으로 청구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아이알에스가 정해놓은 부양가족 조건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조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건은 모두 일곱 가지입니다. 먼저 Dependent Taxpayer Test입니다. 세금을 보고하는 사람이 부양가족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세금 보고자가 다른 사람의 부양가족으로 청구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자기가 양육하고 있는 아이를 부양가족으로 청구하기 위해서는 할아버지 또는 그 어느 누구도 아버지를 부양가족으로 청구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Joint Return Test. 아이를 dependent로 청구하기 위해서는 아이가 미혼이어야 합니다. 만약 아이가 결혼을 했다면 부모님과 함께 공동으로 세금을 신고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Citizen or Resident Test. 부양가족으로 신청하려는 아이가 미국 시민권자나 영주권자이어야 합니다.
만약 아이가 미국 시민권자나 영주권자가 아니더라도 미국에서 거주하고 있다면 거주 외국인의 자격으로 부양가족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는 아이가 캐나다 또는 멕시코 시민권, 영주권자나 거주자라도 미국 세금 보고 시에 부양가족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Relationship Test인데요. 한국말로는 세금 보고자와 부양가족 간의 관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이와 세금 보고자와의 관계는 다음 중 하나여야 합니다. Age Test, 나이 기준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나이 기준은 dependent로 청구할 수 있는 아이의 나이는 연말 기준 십구 세 미만이고 납세자보다 어려야 합니다. 두 번째 나이 기준으로 아이가 풀타임 대학생이라면 연말 기준 이십사 세 미만이고 세금 신고자보다 어려야 합니다. 세 번째 나이 기준은 피부양자가 permanently and totally disabled, 즉 영구 장애인이 된 경우에 나이에 상관없이 dependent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 Resident Test, 부양가족이 일 년의 절반 이상을 부양자와 같이 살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아이를 부양가족으로 신청하려면 아이는 일 년 중 육 개월 이상을 부모와 함께 살아야 합니다. 또는 다음의 면제사항 중 하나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일시적으로 부양가족이 부양자와 같이 살지 못하는 이유로는 질병, 교육, 사업, 휴가 또는 군복무, 그리고 자녀가 해당 연도에 태어나거나 사망했을 경우에는 일 년 중 절반을 꼭 같이 살지 않아도 부양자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 Support Test, 피부양 자녀는 자신의 생활비의 절반 이상을 부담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 말뜻은 자녀가 자신의 생활비를 혼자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여기까지 부양가족의 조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부양가족이라 하면 대체로 아이를 청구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텐데요. 그런데 사실 부양가족은 아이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 또는 시부모님, 장인, 장모님, 형제자매, 조카 등등 이러한 분들도 세금 보고자가 부양을 하고 있다면 부양가족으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분들은 아이가 아닌 relative로 청구를 해야 하는데요. 이때도 역시 아이알에스에서는 relative에 대한 조건을 정의해 놓았습니다. 그 조건에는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Dependent Taxpayer Test.
만약 세금 보고자가 다른 사람을 부양가족으로 청구한다면 그 어떤 누구도 세금 신고자를 부양가족으로 청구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 relative를 부양가족으로 청구하기 위해서는 세금 신고자는 다른 사람의 피부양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Not a qualifying child test. 세금 보고자가 어떤 사람을 relative, 즉 부양 친척으로 청구를 하기 위해서는 이 relative로 청구하려는 사람을 그 어떤 누구도 부양 자녀로 청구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세금 신고자가 자신의 집에서 같이 거주하는 스물두 살 풀타임 대학생 조카를 돌보고 있다면 세금 신고자는 세금 보고 시에 이 조카를 relative, 즉 부양 친척으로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조카의 부모가 조카를 부양 자녀로 신청하면 세금 보고자는 이 조카를 부양 친척으로 신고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Member of a Household or Relationship Test. 어떤 사람을 부양 친척으로 청구하기 위해서는 가족의 일원으로 일 년 내내 세금 신고자와 함께 살아야 합니다. 부양가족은 납세자와 법적 또는 혈연 관계일 필요는 없습니다. 부양가족은 일시적 부재를 제외하고 일 년 내내 납세자와 함께 거주해야 합니다. 일시적 부재에는 학교 출석, 휴가, 병원 입원 등이 포함됩니다. 만약 relative, 부양 친척으로 청구하려는 사람이 세금 신고자와 일 년 내내 같이 거주하지 않았다면 다음 중 한 가지 관계 또는 친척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Child, parent, brother or sister, step-parent, stepchild, step-brother or step-sister, half-brother or half-sister, grandparent, grandchild, son-in-law, daughter-in-law, mother-in-law, father-in-law, brother-in-law 또는 sister-in-law. 만약 친척이 혈연 관계라면 다음의 관계도 해당됩니다. Uncle, aunt, niece, nephew. 네 번째, Gross Income Test. 부양 친척으로 청구하려는 사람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일 년간 gross income 총소득이 사천칠백 불을 넘지 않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 Support Test. 세금 신고자가 어떤 사람을 부양 친척으로 청구하기 위해서는 세금 신고자가 부양 친척의 일 년 이상의 생활비 중 절반 이상을 보조해주는 경우입니다. 생활비에는 식비, 의료비, 거주비, 교육비, 의료비와 치과비용, 교통비, 오락비도 포함됩니다. 여섯 번째, Citizenship or Resident Test. 부양 친척으로 청구하려는 사람은 다음 중 하나의 조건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미국 시민권자, 미국 영주권자, 미국 거주자 또는 캐나다와 멕시코 거주자. 일곱 번째, Joint Return, 공동신고. 세금 신고자가 부양 친척으로 청구하려는 사람은 다음 세 가지 중 한 가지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미혼이거나 결혼을 했지만 배우자와 세금 신고를 공동으로 하지 않거나 배우자와 공동으로 세금 신고를 하는 경우에는 오로지 원천 징수 세금을 환급받거나 이미 지불한 세금을 환급받으려는 이유일 경우. 자, 여기까지 부양가족의 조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퀴즈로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아트리체는 십팔 세 캐나다 시민권자이며 일 년 내내 어머니와 함께 밴쿠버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베아트리체는 이천사백오십 불을 벌었습니다. 베아트리체의 어머니는 베아트리체의 총 생활비의 육십 퍼센트를 부담했습니다. 베아트리체의 어머니는 어느 다른 누구의 부양가족도 아닙니다. 베아트리체의 어머니는 세금 보고할 때 베아트리체를 자신의 부양 자녀라고 청구할 수 있을까요? 이 물음에 답을 하기 위해서는 베아트리체와 베아트리체의 어머니의 상황이 아이알에스의 부양 자녀 조건에 해당되는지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첫 번째 조건은 Dependent Taxpayer Test인데요. Dependent Taxpayer Test란 어느 누구도 납세자를 피부양자라고 청구할 수 없다는 조건이었습니다. 베트리아체의 어머니를 어느 누구도 부양하고 있지 않으니 이 조건에 맞습니다. 두 번째, Joint Return Test. Joint Return Test란 부양 자녀가 미혼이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베아트리체는 싱글이니 이 조건에 해당됩니다. 세 번째, Citizen or Resident Test. 부양 자녀의 시민권이나 거주 조건은 미국 시민권자이거나 거주자 또는 캐나다와 멕시코의 시민권자이거나 거주자도 부양 자녀로 청구할 수 있다고 하였는데 베아트리체는 캐나다의 시민권자이니 부양 자녀로 청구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Relationship Test. 베아트리체는 베아트리체 어머니의 자녀이니 이 조건에 당연히 부합이 되고요.
다섯 번째, Age Test. 부양 자녀로 청구할 수 있는 나이는 십구 세 미만이거나 혹은 풀타임 대학생일 경우 이십사 세 미만인데 베아트리체는 십팔 세라고 하였으니 풀타임 대학생이 아니어도 부양 자녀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Residency Test. 부양 자녀로 청구할 수 있는 거주 조건은 부양 자녀가 일 년의 절반 이상을 부양자와 같이 거주해야 한다는 조건이었는데 베아트리체는 일 년 내내 어머니와 같이 거주한다고 하였으니 이 거주 조건에 해당됩니다. 일곱 번째, Support Test. 부양 자녀는 자신의 생활비의 절반 이상을 부담할 수 없어야 한다는 것이 그 조건이었는데 베아트리체의 어머니가 베아트리체의 생활비를 육십 퍼센트 이상을 부담하였다고 하였으니 이 조건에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베아트리체의 어머니는 세금 보고 시에 베아트리체를 부양 자녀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아이와 친척을 부양가족으로 청구하면 얻게 되는 혜택과 부양가족의 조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